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송하실 때에 325장, 새 찬송가는 325장입니다. 옛날 찬송가는 359장, 새 찬송가는 325장, 우리 옛날 찬송가는 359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또 귀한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찬양한 것처럼 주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또 그 가운데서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 다른 길로 가지 않고 주님 인도하시는 말씀의 길로, 은혜의 길로, 성령의 길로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나눌 때에 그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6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우리 여러분 성경책 피시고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여호와의 법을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먼저 이 말씀 가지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나눴던 그 말씀, 어제 나눴던 말씀을 잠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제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었는가? 육체의 일 그리고 성령의 열매, 그것이 이 5장 마지막 부분의 그 제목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육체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은 단순히 어떤 세속적인 일, 어떤 세속적인 범죄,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분량을 넘어가는 일, 그것이 다 육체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의도적으로 악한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내에서 아니면 내 신앙생활에서 신앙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믿음의 분량을 넘어가는 그런 일을 한다. 그것은 육체의 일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육체의 일이라고 하는 것, 내 믿음의 분량을 넘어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뭐냐? 내가 나만의 복음을 만들고, 내가 복음, 그것을 만들고 신앙의 어떤 그런 바운더리를 넘어가는 그런 일들, 내 신앙의 바운더리를 설정해 놓고 그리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구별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 이것도 얼마든지 육체의 일이 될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을 5장 마지막에 산 다음에 오늘 이제 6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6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것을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여기 1절에서 형제들아, 이 형제들아 라고 하는 이 단어, 이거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한 몸이 된 그 관계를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뭐냐? 지금 너희들과 갈라디아 성도들 너희들과 나는 생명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한 몸이다. 그러니까요, 형제들아, 우리 교회에서 흔히 형제님, 자매님, 뭐 이런 형제 호칭들 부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함부로 부를 수 있는 그런 호칭이 아니에요. 뭐냐? 당신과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그런 생명 공동체입니다. 그것을 의미하는 게 형제들아, 이것의 그 의미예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 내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위기의식 속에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부르는 거예요. 너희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그런 지체이다. 생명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관계이다. 이것이 형제들아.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교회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인가? 교회는요, 완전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무언가 부족한 사람들, 세상에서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쓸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들이 쓰는 그런 공동체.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그런 그 부족한 범죄한 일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범죄, 파라프토마, 이건 뭐냐? 이것은 고의성이 없는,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니까요, 어떤 습관적이지 않은 그런 죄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드러나면 어떻게 하는가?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뭐냐? 온유한 심령으로. 제가요, 예전에 그 교회에서 이 문제가 있던 그 상황을 겪어보니까 제일 먼저, 교회 내에 문제가 생기니까 제일 먼저 들리는 말이 뭐는가? 서로 간에 고발하기에 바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무엇인가? 나는 너와 다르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과 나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너와 다르다. 너는 잘못해도 나는 그렇지 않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온유한 심령으로. 이 온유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프라우스. 제가 예전에 팔복 설교하면서도 이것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온유라고 하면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흔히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약하거나 아니면은 떠밀려 다니거나 아니면은 유약하거나 그런 의미가 온유, 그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아주 길들여지지 않은 그 야생말을 잘 훈련하여서 말 잘 듣는 아주 순종적인 말로 만드는 것. 그것이 프라우스, 온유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잘 절제되고 잘 훈련된 그런 덕목을 이야기하는 것이 온유다. 그래서요, 온유는 약한 사람의 그런 덕목이 아니라 힘 있는 자의 덕목이에요. 힘도 있고 능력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냐? 잘 훈련되어서 스스로 통제하고 절제하는 것, 그것을 의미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잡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온유한 심령으로, 힘도 있고 능력도 있지만 절제하는 마음으로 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렇다면 왜 온유가 힘 있는 자의 덕목인가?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나는 마음이 온유하니 내게로 와서 멍에를 메고 배우라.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다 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그 영광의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건 뭐냐? 나약한 자는 절대 할 수 없는 덕목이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18장 15절 말씀 보면은요, 교회 내에서 일어나는, 공동체 내에서 일어나는 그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이렇게 말씀해요. 우선 이 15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형제가 범죄하면 이렇게 말씀해요. 뭐냐? 너와 그 사람만, 다시 말하면 1대1의 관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관적이지 않은 어떤 그런 실수나 범죄가 드러나면 다른 사람들에게 다니면서 나팔 불지 말고 뭐냐? 그 사람과 나와의 1대1 관계 속에서 조용히 그 사람을 권면하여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16절에서 마태복음 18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 증인을 세워야 하니까 두 명이나 세 명, 그 세 명과 함께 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17절에서 마태복음 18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무슨 말인가? 원래 마음에 화인 맞은 자들은 말을 듣지, 권면하는 말을 듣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가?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다시 말하면 지금 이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쭉 하시는 그 말씀은 뭐인가? 교회 안에도 어떤 신앙적인 원리, 신앙적인 질서, 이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질서, 이 신앙의 원리, 이것은 뭐냐? 어떤 주관적인 개념이나 어떤 감정적인 개념이 아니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다시 본문 6장 1절에 돌아와서 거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여기서 바로잡고, 이 바로잡는다라고 하는 말, 이 말은 원래 의학 용어였습니다. 특별히 이 정형외과에서 쓰는 의학 용어였어요. 무슨 뜻인가? 바로잡는다. 이것은 골절된 뼈를, 부러져서 그 이 위치를 벗어난 골절된 그 뼈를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왜 어떤 사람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사람의 실수나 범죄한 것이 드러나면 꺾어버리거나 잘라버리지 않고 원래 자리로 되돌려놓는다. 왜 이것을 말씀하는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는 어떤 이 공동체인가? 이거는 생명 공동체라는 거예요. 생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연약해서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잘라내고 새로운 것으로 교체하면 그것은 생명 공동체의 그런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제가 그 아틀란타에 있을 때 넘어져가지고 제가 왼쪽 어깨가 부러진 적이 있었는데, 부러지기는 왼쪽 어깨가 부러졌어요. 그런데 이 팔을 고정하기 위해서 이 슬링을 이렇게 하는데, 아니 어깨는 왼쪽 어깨가 부러졌는데 아무 죄도 없는 목에다가 그 끈을 달아요. 그래서 이것을 고정해요. 그리고 아무 죄도 없는 목에다가 그 끈을 달아서 이렇게 고정하고 다니는 동안 어떻게 하는가? 온몸이 다 긴장을 하고 다닙니다. 왜 그런가? 가다가 잘못해서 부딪히면 이게 아프니까, 통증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부러진 건 왼쪽 어깨인데 온몸이 긴장을 한다? 이게 왜 가능한가? 그것은 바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온 존재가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우리가요, 교회 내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명으로 연결된 그런 생명 공동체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으면 그 사람의 실수와 잘못을 통해서도 그것이 우리가 긴장하면서 온 내 몸에 나에게 주어지는 그런 긴장과 그런 이런 모든 문제들이다. 이것을 우리가 생명 공동체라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뭔가? 6장 2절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제일 마지막 5절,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니, 2절에서는 서로의 짐을 서로 나눠지라. 그리고 5절에서는 자기의 짐을 지라. 과연 이게 무엇이 맞는 것인가? 근데 사실 이게 둘 다 맞는 거예요. 뭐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교회 내에서는 우리가 함께 지어야 할 그런 짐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선교나 전도나 아니면은 말씀을 공부하는 훈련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서로의 짐을 같이 하는 우리 공동체의 그런 짐이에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이 이런 짐을 다 나눠진다고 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모든 사람이 다 선교하는 사람으로, 전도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훈련받는 훈련자로만 서면 누가 말씀을 전할 것인가? 누가 그 선교의 모든 이 과정을 진두지휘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각각의 사람들에게 맡겨주신 특별한 그런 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다 지어야 될 그런 짐이 있는 반면에 각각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런 짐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질 짐이 있고 각각 지어야 될 짐이 있다. 그러면서 그 뒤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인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노모스. 이것은 무슨 뜻인가? 이것은 어떤 원리, 질서, 의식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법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의식화가 되고 또 내 안에 원리가 되고 내 안에 질서가 된 것, 그것이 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사실 이 기록된 법보다 훨씬 어려운 내용입니다. 무슨 말인가? 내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무엇인가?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율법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법은 무엇인가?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신, 다시 말하면 자기 죽음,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자기 죽음을 성경 다른 곳에서는 무엇라고 이야기하는가? 긍휼히 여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우리가 긍휼히 여긴다, 아, 그 사람 긍휼히 여겨, 이것은 무슨 뜻인가? 단순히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긍휼히 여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그 사람이 되는 것, 내가 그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이미 그 긍휼하심을 입은 존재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인 돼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처지를 잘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삼으셨다. 우리는 이 긍휼하심을 입은 그런 존재이다. 그러니까요, 내가 이 긍휼하심을 입은 자다, 이 확신이 내게 있다면 사실 내가 용서하지 못할, 내가 온유하게 그 사람을 대하지 못할 그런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것의 그 본래 의미입니다. 오늘 이 6장 말씀은 무엇인가? 어떤 방법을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원리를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들 앞에서 어떤 존재로 서야 될 것인가? 주님은 우리 이 신앙의 싸움을 이기도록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의 그 싸움은 무엇인가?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다 라고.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겨놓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승리 안에서 이겨놓고 싸우는 그 싸움을 살아가는 그 신앙의 관계 가운데서 오늘도 이 말씀이 신앙의 그 원리가 되고 여러분들의 삶의 원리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복된 존재들로 다 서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온전히 주님께서 그 주시는 그 긍휼함을 입은 자로서 온유한 자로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내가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믿음의 온유함의 덕목을 따라서 내가 품고 그리고 그 사람을 온전히 내 생명과 같은 그런 생명 공동체가 되었음을 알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교회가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또 아픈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나누고 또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 그 공동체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 이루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여 사랑의 공동체, 생명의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로 생명 공동체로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그 영광에 온전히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모든 공동체 생명의 지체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 교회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믿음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또한 긍휼하심을 입은 자들로서 아버지여 온전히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그 아버지 머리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아버지 각자 있는 자리에서 충성하는 생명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아버지 정말 아픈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시고 주님 치유하시고 아버지 주님 회복케 하시는 귀한 역사를 맛볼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회복하심을 맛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아가 아버지 증거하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한 자들입니다. 아버지여 한 분 한 분 찾아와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함으로 다시 아버지여 이렇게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귀한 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아버지여 볼 수 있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